아, 바쁜데. 굿네이버스와 함께하는 사진실의 광선생님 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우후! 굉장히 밝게 인사를 했는데 어, 굉장히 횡해요, 이 자리가. 예, 원래 사진실의 광선생님 시끌벅적해야 되는데 저 혼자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찾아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이 예상보다 심각하게 이어지면서 오늘 이 재택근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 나눔은 계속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손님은 없는 방 스튜디오에 제가 혼자 나와서 이렇게 오늘도 영업을 합니다. 제가 과연 이천이십일 년 팔월의 이슈데이는 무엇일지 지금 바로 공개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로 팔월에는 굉장한 이슈데이들이 있어서, 아니 저 생일이 팔월에 있는 거 어떻게 아셨죠? 선물이 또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하나, 둘, 셋! 우후! 뭐야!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만 예, 어찌됐건 우리는 예, 모두가 행복해하는 그날을 이슈데이로 만드는 거니까 이해합니다. 예, 자, 온앤오프 데뷔 사 주년, 와, 축하드리고 얼마 전에 앨범이 나왔어요. 광희 응원할게요. 팔월 사일 위클리 컴백이래. 와, 조만간 또 위클리 친구들이 보는 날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위클리 친구들 기다리고 있을게요. 자, 아, 여기 또 있네요. 사진실의 광선생님 오픈 삼백 일. 벌써 삼백 일이 된 거예요? 우리가 벌써 일 년 다 돼가요? 어, 이렇게 삼백 일까지 올 수 있게 해주셨던 우리 엔젤분들과 엔젤 기업 그리고 굿네이버스 우리 모든 제작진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참. 예, 예. 팔월 십칠일 CIX. 와. 자, 팔월 십구일은 두 기념일이 합쳐진 거예요, 지금? 이달의 소녀 데뷔 삼 주년이라고 합니다. 세계 인도주의의 날, 이날과 함께 한대요. 자, 오늘 자선화보 주제 이슈데이는 팔월 십구일 세계 인도주의의 날입니다. 자, 이날은 이천팔 년 유엔에서 위험과 고난을 무릅쓰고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일하고 계시는 인도주의 활동가들의 노고와 희생을 기억하기 위해 제정된 날인데요. 어, 오늘 이 기회를 통해서 저도 이 날을 기억하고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고민하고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돌 라인업이 정말 짱짱하게 기다리고 있는데요. 깜짝으로 멤버들과 전화 연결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이 위클리의 하이라이트 영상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오, 저때 얼굴 상태 좋았다. 그러니까 그때 저때 관리하고 바로 다음 날이었어. 오케이, 갈게요. 어, 근데 곧잘 따라한다. 최초야. 자, 두통 포즈. 맞아, 치통 포즈 기억에 남아. 맞아, 맞아. 지금 운전해야 하는데 이거 너무 재밌어서 졸음 쉼터에서 차 세우고 보는 중이에요. 오, 그 정도로. 아, 진짜 재밌긴 했는데, 아, 진짜로 어, 우리가 그때 재밌게 하긴 했었어요. 예. 조만간 넷플릭스에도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우리 영상이. 예. 자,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그때 저희가 이제 후원하신 분들께 이렇게 후원 증서를 직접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요 패키지로. 또 사실 이거 처음 봐요. 그럼 후원을 안 했다는 소리잖아, 내가. 근데 진짜 이렇게 받아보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네, 진짜. 다음 소개할 아티스트는요, 이 광 스튜디오에 등장한 첫 남자 아이돌입니다. 씨아이엑스였죠. 우후!
내가 저때 유독 신경 쓰고 나왔잖아. 얼굴이 뒤지고 싶지 않으니까.
영감은 되게 순간적으로 어, 추울 때.
어, 어떤 순간에 자주 와요? 아, 어, 지금 들어도 웃긴다. 그 당시에 촬영했던 그 화보예요. 야, 이렇게 후원 증서에 보니까 CIX가 작성한 이 문구가 담겨 있어요. 어, 정말 이 친구들이 이렇게 메시지를 더해주니까 의미가 좀 더 있는 것 같은데 CIX 제가 깜짝으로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바쁜데.
네, 여보세요?
어, 반갑습니다. 여기 사진실의 광 선생님인데요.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둘, 셋! 이네 안녕하세요,
와호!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새로운 정규 앨범으로 또 컴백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너무 기대하고 있는데 팔월 십칠일 컴백으로 알고 있어요.
네. 새로운 컨셉으로 컴백을 하거든요.
예.
거의 처음으로 이렇게 청량으로 컴백을 하는데요.
네. 아, 요번 콘서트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 많은 팬분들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해주시기 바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아티스트는요, 자랑스러운 아이돌 이달의 소녀. 어, 이 멤버는 좀 특별한 식습관이 있다. 근데 이브 씨, 너무 제가 대본을 잘 하나 못하나 지켜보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 이브가 방송 보고 있는 것 같다고 내가 지금 긴장이 돼가지고 자꾸 멘트를 틀리는 거예요.
힘들 때마다 되게 웃긴 걸 많이 찾아보거든요.
어.
그래서 광희 선배님 거 많이 찾아봐요. 와.
진짜로? 근데 진짜 이렇게 또 친구들이 이야기해주면 그냥 힘이 나고 저의 원동력이라고 좀.
안녕.
어, 에코 넣어주시고요. 봐봐, 거침없잖아. 어? 열세 번째 멤버인 줄. 광희님 이달소 해보실래요? 아니요. 제가 막내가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어떻게 올라온 선배 자리인데. 예. 선한 영향력 최고. 오, 맞아요. 저도 어디 가서 광희 씨 요즘 어떤 프로그램 하고 있냐고 물어보면 저 이거 얘기해요. 예. 사진실의 광국장님. 왜냐면 내가 제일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의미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해서 꼭 얘기하거든요. 진짜로. 아, 진짜라니까. 자, 이달의 소녀 후원 증서를 함께 보겠습니다. 건강의 의미와 이달의 소녀 멤버들의 색깔을 담은 화보를 촬영했는데요. 자, 저도 후원하고 이 아티스트별로 하나씩 받을까 하는데요. 자, 팔월의 이슈데이인 세계 인도주의의 날 모델은 대단한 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모델은 바로 저 한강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매력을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폴라로이드 셀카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기 더보기에 보시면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께 저희가 이 추첨을 통해서 어, 광희의 폴라로이드와 그다음에 후원 인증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더보기 누르시면 이 후원할 수 있는 방법 굉장히 간편하게 나와 있으니까 결제해 주시면 후원이 완료됩니다. 꼭 저와 함께 해주세요.
자, 이번에 만나볼 친구들은요, 바로바로 명곡 맛집으로 소문난 온앤오프입니다. 우후! 저도 나름 오늘 청량하게 입는다고 우리 스타일리스트랑 한 세 시간 정도 옷을 고른 건데 아, 얘네들한테 안 되네. 맨날 옷 세 시간씩이나 골라.
너무
아, 빰빰빰빰빰. 좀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오늘 끝나고 그럼 연습하실래요?
아, 어, 그럴까요? 어, 재밌다. 하필, 하필 생방에 저래가지고 내가 대답도 못하고. 어? 아, 근데 확실히 이렇게 또 편집한 거 보니까 진행이 나쁘지 않네. 자, 이렇게 굉장히 또 청량하게 친구들이 화보를 찍어줬는데요. 자, 대한민국 최고의 대세 아이돌 위클리, CIX, 이달의 소녀, 온앤오프 함께한 랜선 콘서트 재택권 어떠셨나요, 여러분? 너무 즐거우셨다고요? 예. 자, 유튜브 우측 하단에 화살표 더보기에서 원하는 아티스트의 후원 링크를 클릭하셔서 후원 프로젝트 소개를 잘 읽어보시고 간편하게 결제하시면 해당 아티스트의 후원 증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엔젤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 메일리나 비님이 I hope for children in the world get the appropriate, appropriate right. 뭐야, 자막으로 나가고 있었네.